아직 난 널 잊지 못하고 모든 걸 다.
반전 매력?
네.
이 반전 매력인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얼마 전에 또 민니 씨가 픽션 무대를 하셨었잖아요. 그때 끝나고 나서 저를 만났잖아요.
네. 네네.
그때 만났는데 다시 그냥 민니였어요. 다시 돌아오니까 그냥 민니여서 아까 본 사람이 내가 <laughs> 김민니가 맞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런 두 가지 반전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맞죠. 네. 니차 열라라시요?
얼마나 밝고 그런 좋은
지금도 밝아.
지금도 밝아.
짜증나. 찐이야. 완전 찐이야.
멈춰!
찐. 변신. 변신이야, 변신. 변신. 깜짝 놀랐잖아.
여기도 무시하는 거야 지금?
아니, 사투리 있어도 반말이랑 상관없지 않아.
우리 원래 뭐 We are the world. 에헤, 에헤. 2020년이야. We are the world.
We're not friends. 我的沙发，但是现在有你的巧克力，所以你ยังไม่เสร็จ 우리 오빠가 들어왔어요. 안 끝났다고. 불을 지펴라?
여러분, 근데 요즘에 그거 아세요?
몰라요.
민니가 진짜
왜 한숨 쉬어?
이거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민니가 요즘 너무 저를 좋아해가지고 제가 너무 부담스럽다니까요. 자꾸 막 그 좋아하니까 막 이렇게 막 자꾸 아까 V앱도 자꾸 저랑 하고 싶어가지고 막
나 원래 내가 언제?
기억 안 나?
아니야, 너 먼저 전화 왔잖아.
그거는
너가 먼저 전화 왔잖아. 근데 그냥 뭘 먹어. 사실 안 왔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 어머, 어머, 거짓말지. 내 머리 왜 잡아? 랄랄레.
댓글 읽어볼까? 나 댓글 계속 읽고 있는데.
읽어.
안녕, 민니야. 내 전 재산 너 다 가져님. <laughs> 고마워.
고맙대.
가져갈게. 먹을만해, 먹을만해. 한 번에 다 마셔야 돼. 우리 대답 안 한 질문이 있나? 여기서 내 딸이었으면 좋겠는 멤버는?
없어.
멤버 중에 한 명 성대모사 하기.
차갑게 부는
우리 이제 갈까? 화나게 하지 마세요.
차갑게 부는 바람이 눈이 하얗게 덮인 마음이.